Some days you just can't figure out
자, 엄태웅 씨 나와주세요.
who you wanna be or what you're about.
어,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오늘 어쨌든 어, 예, 재밌게 영화 얘기도 하고 뭐 저녁도 먹으면서 예, 한번 예, 좋은 만남을 가져봐요. <laughs>
네. 엄그랜트라는 별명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다. 하나, 둘, 셋.
잘 어울린다고 그런 별명을 지- 지어주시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뭐.
사람들이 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많은 것 같다. 하나, 둘, 셋.
착하지도 않고 순, 순하지도 않고 예, 뭐 좀 어, 연기로 승부하는 사람인 것 같고 사실 비주얼인데 뭐 그런 오해들 있잖아요.
예.
그런 것들.
지금 뭐 토크를 하자는 겁니까? <laughs> 예능보다 연기가 훨씬 편하다. 하나, 둘, 셋.
사실상 히, 기본적으로는 힘들어요. 근데 이제 이제 편해지고 해서 재밌게 그냥 이렇게 놀긴 하는데 그 일 박 이 일 외에 다른 예능들은 힘들어요.
그 이백오십만 결혼 공약은 그저 비즈니스일 뿐이다. 하나, 둘, 셋. 오!
아, 저는 정려원 씨가 정말로 이렇게 좋은 사람이고 좋아요.
예.
그렇지만 그 이백오십만이 되면은 그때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영원, 정려원 씨랑 상의를 해보고 우리가 이게, 이게 뱉는 게 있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. 그래서 아 근데 우리 사과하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결혼하자 그러면 결혼하고 뭐 이런 이제 일단 이백오십만이 들어야지 그거는 돼보는 일인 것 같아요. 근데 절대로 비즈니스는 아니었고.
I know you can do it. I know you can do it. Oh yeah. Come on, come on. I know you can do it.
삼 개월 뒤에 죽는다.
머리통도 조그만 게 내 것도 아닌 것 같고요. 툭하면 다 삼 개월이래.
왜 제 전화번호 안 따셨어요?
예?
한번 해보세요. 작업 멘트 같은 거.
집에 아, 안 들어가도 돼?
안 들어가게 해야지.
아, 맞다.
죽고 못 사는 연애가 시작된다. 오빠 다음 주에 바빠?
오빠.
잘 어울려?
드라큘라 같다.
황금으로 만든 수의를 입으시면 저 천상하신다잖아요.
엄태웅, 네버엔딩 스토리.
정려원,